그리스 신화에서 태초의 신들은 우주와 세상의 기원에 관여하는 가장 오래된 신적 존재들로 혼돈에서 시작하여 질서를 창조해가는 원초적인 힘을 나타냅니다. 이들 태초의 신들은 각각 우주의 여러 중요한 원리를 상징하며 우주의 기원과 구조를 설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카오스, 혼돈과 공허의 신으로 우주가 생성되기 이전의 무질서한 상태를 상징합니다. 그리스어 카오스는 텅 빈 공간 또는 무질서한 혼란을 의미합니다. 카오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처음으로 등장하는 존재로 공간의 경계와 형태가 없는 무한한 공허로 묘사됩니다. 카오스에서 최초의 신들이 생겨나며 이후 다른 신적 존재들이 잇따라 탄생하게 됩니다. 가이아, 대지의 여신이자 대지 자체를 의인화한 신으로 모든 생명의 어머니입니다. 카오스에서 태어난 후 가이아는 우주의 기초와 생명의 근원을 상징합니다. 가이아는 혼자서 우라노스, 우레아, 폰토스 등을 탄생시키고 이후 우라노스와 결합해 티탄 신들과 거인족, 키클롭스 등의 자손을 낳습니다. 가이아는 대지를 창조하고 자손을 낳음으로써 세상에 생명과 질서를 부여하는 역할을 합니다. 에로스, 사랑과 성애의 신으로 창조와 생명을 탄생시키는 원동력을 상징합니다. 초기 신화에서는 에로스가 카오스와 함께 가장 처음 생겨난 존재 중 하나로 등장하며 우주의 창조 과정에서 신들과 생명체가 결합하도록 만드는 힘으로 묘사됩니다. 에로스는 생명과 번식, 사랑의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원초적 힘으로 다른 존재들이 결합하여 자손을 낳도록 유도하며 창조의 근본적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후대에는 에로스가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아들로 더 개인적인 사랑의 신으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에레보스, 어둠의 신이자 저승의 어둠 그 자체로 빛이 닿지 않는 깊은 어둠을 상징합니다. 에레보스는 카오스에서 태어난 존재로 혼돈 속의 어두운 영역을 나타내며 우주의 생성 과정에서 닉스와 함께 등장합니다. 에레보스와 닉스의 결합으로부터 아이테르, 대기의 빛과 헤메라, 낮가 탄생했습니다. 에레보스는 빛과 어둠이 분리되는 과정을 통해 우주의 질서가 형성되는 데 기여합니다. 닉스, 밤의 여신으로 에레보스와 함께 태초의 어둠과 밤의 신비로운 힘을 나타냅니다. 닉스는 검은 옷을 입은 아름다운 여신으로 묘사되며 어둠과 죽음의 힘을 상징하는 신적 존재들 가운데 매우 강력한 힘을 지닌 존재로 여겨집니다. 닉스는 에레보스와의 사이에서 낮의 신 헤메라와 상층 대기의 신 아이테르를 낳았고 또한 타나토스, 히프노스, 네메시스 등 다양한 신들을 낳았습니다. 닉스는 밤의 신비와 고요함을 상징하며 어둠의 강력한 힘과 두려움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타르타로스, 심연과 지하 세계의 신으로 가장 깊고 어두운 저승의 장소를 상징합니다. 타르타로스는 가이아에 의해 창조되었으며 저 깊은 곳의 어두운 신으로서 일반적으로 신들이나 거인들이 벌을 받는 장소로 묘사됩니다. 타르타로스는 지하 세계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하고 있으며 인간과 신의 세계인 올림포스보다 훨씬 아래에 존재합니다. 후대의 신화에서 타르타로스는 악행을 저지른 자들이 영원히 고통받는 장소로 설명됩니다. 태초의 신들과 우주의 탄생. 이 태초의 신들은 신화에서 우주의 질서가 혼돈 속에서 시작해 점차 명확하게 형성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카오스가 공허와 무질서를 상징하는 가운데 가이아가 대지를 창조하고 에레보스와 닉스가 빛과 어둠의 분리를 상징하면서 세상의 다양한 요소들이 나타나게 됩니다.